쿠키 간식은 잠시만.
안녕. 노라. 안녕. 우리 노을이 잘 있었어?
이번엔 이거 딱 쬐끔
오, 오. 우리 공주 잘 있었어? 아이고 잘해.
쬐끔.
노을아, 왜? <laughs> 노을아, 왜 그랬어?
여기도 등장 뿌리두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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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엄청 잘 이기는데? 아이고 누가 이기나 해봐. 엄마랑. <laughs> 에이, 자꾸 못하게 해. 나 해야 되는데. 어이, 엄마가 자꾸 못하게. 응, 우리 노을이 해야 되는데. 안녕. 노을이 빠빠이. 오, 아이고 똘똘이. 아이고 노을이 어디 갔어?
오늘의 휴식
우리 노을이 어디 갔어?
이것만 넣어주고
까꿍. 여기 있다.
다시 등장한 미롬.
아구 아구 아구. 아, 통곡을 하네 그냥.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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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다시 안심하게 해주세요. 짠! 사형제 다시 등장했고, 이거 아시는 분이시면 아시면 이거 아시면 축하합니다. 이거는 먹으면서 가는 이가리 빵이고요. 빵을 쭉 올려주고 다시 뿌리 두부 하나만 넣어주고 조금 뿌려주고 여기다 조금 뿌려주고 마지막 뿌리 두부를 두 개만 끄주면 마지막으로 마블처럼 해주면 됐다. 간식 들어갑니다. 오늘은 간식을 먹을지 밥과 간식을 먹을 것 같다. 왠지 간식 갖고 와시오, 쿠키. <clears throat> 간식 먹을 수도 있으니 배 불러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바이바이.